다 알아들어요, 제가 하는 말?
네, 저는 한국인이에요.
에?
아제르바이잔 태어난 한국인이에요, 저는.
이제 바쿠로 갑니다. 비행시간이 한 시간밖에 안 돼가지고 잠깐 졸면은 도착해 있을 거예요, 아마. 근데 도착 시간이 세 시라서 유심도 없을 거고 숙소도 체크인은 아무리 일찍 해도 열두 시부터라 공항에서 좀 시간을 많이 보내야 될 것 같아요. 제가 일단 바쿠 공항에 도착을 했는데 여기 시간이 한 세 시 반 됐어요. 근데 숙소 체크인이 안 되니까 한 여덟 시간을 비벼야 되는 것 같은데 여덟 시간을 너무 막막합니다, 이거에. 여기에 한국 여행자를 만났어요. 키도 엄청 크고.
지금 삼 일을 못 씻었습니다. 해외에서 맨날 비행기 타면 공항 노숙 무조건 합니다.
아... 공항 노숙 좀 하다가 한 열한 시 됐습니다. 열한 시 됐고 되게 시골집 같은 가정집 하나 빌렸습니다. 되게 싸요. 일 박에 한 만 칠천 원 하는 것 같아요. 만 칠천 원. 한 십사 달러만 바꿔봤는데 여기는 마나트라고 해가지고 지폐가 조그맣고 귀엽게 생겼어요.
이 아저씨는 택시인 것 같은데?
택시거나?
택시 왔어요. 네, 네. 열두 시에.
아, 열두 시에 그냥 정규 버스가 하나 있네요.
이게, 이게 교통카드인가 봐요.
아, 이거 왠지 필요할 것 같은데?
체인지를 안 준다는데요?
아, 돈 넣는 대로 다 충전되는 것 같아요, 그러면은.
너, 아, 오케이.
오케이.
일 점 삼
Uh, mic, what?
I used to use this one before, like long time ago.
Why did you switch? This one has got the best mic ever. Yo, what up? <laughs> I'm from Italy.
Where are you from?
I mostly travel post-Soviet states.
Ah, Soviet States.
여자분 한국 갔다 왔냐고 그래가지고 물어봤는데 잼버리 갔다 왔다고.
음. 아, <laughs> 잘못 걸렸네.
그래서 더, 더 말을 잇지 못했어요. 미안하다고만 하고 나 너무 마음이 아프다고.
아. <laughs> 아, 첫 경험이 중요한데.
그니까요. 그래도 서울이랑 이런 데는 좋았대요.
음.
<laughs> 밥도 맛있게 먹었고 음식이 제일 생각난다고 그러더라고요.
오면서 슬쩍 봤는데 오래된 구건축물이랑 현대식 건물들이랑 어우러져가지고 신비로운 느낌이 있어요. 구글맵 보니까 구시가지라고 있던데 거기 가면은 좀 더 옛날 모습 그런 거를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제가 중앙아시아에만 한 네 달 있었는데 뭐 비슷하겠지 했어요. 솔직히 카작이랑 가깝고 하니까. 근데 어 느낌이 좀 달라요. 비슷하면서도 다른 게 있어요. 사람도 많고 활기찬 에너지가 좀 느껴지네요.
아제르셀이라는 곳에서 했어요.
And excuse me, uh, I am a collector. Do you have Korean cash minimum?
여기저기 다니면서 짤짤이들 좀 있거든요.
Say, it's expensive or cheaper?
This is Korean almost one dollar.
Uh, thank you very much.
You need Laos money?
Which countries?
You know Laos?
No, I don't know. Yes, it's possible. Is it cheaper? Yes.
Yes, Laos 천 얼마인지 나도 모르겠어요.
Uh, thank you very much. <laughs>
오, 형 횡재했는데?
음, 이거는 인도 루피 얼마인지 모르겠다.
Oh my god, thank you.
천오백 원 뭔가요?
어?
천오백 원?
How can I say thank you in Korean language?
Nice day.
고맙습니다.
맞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Yes, 맞습니다.
Thank you. 요 집입니다, 요 집. 동네는 이런 느낌이고 도심에서 조금 벗어난 지역입니다.
So if you want, I can explain you everything.
예, 예, yes, please.
Uh, will you use the computer? Uh, if you don't use it, you can just, uh, yes, that's it.
It's like push.
And to put, will you use the machine?
Okay, okay, okay.
You will use this one if you want to use this one.
Yeah, I want.
Uh, hot water, cold water. Uh, uh, down here, it's ready, so you can use it.
Okay.
Uh, then Wi-Fi I will send you now from my home. I live here. Just okay, have a rest.
Thank you. 후. 이런 시골집입니다. 완전 로컬집. 집주인은 옆집에서 살아요. 그래서 와이파이도 그 집주인 거 이렇게 따서 쓰는 거고 와이파이가 그렇게 빠를 것 같진 않습니다. 저는 이렇게 일할 공간 그리고 이런 private한 룸 그거 두 개면 됐거든요. 사실 컨디션은 아까 화장실 컨디션 보셨죠? <laughs> 이야, 저렇게 하는 거. 야, 컴퓨터 이거 뭐냐. <laughs> 야, 이건 뭐 씨, 삼보 컴퓨터 시절 그때 같아. 스타크래프트 처음 나왔을 때 어우, 뒤통수 튀어나온 거 봐라 이거. 이게 저긴가 봐요. 노트북이었네 원래 여기에. 그거를 부러져 가지고 얘랑 연결한 거네. 그 와중에 삼성이네. 켜볼까요? 불 들어오는 거 봐. 야, 이 화면 너무 오랜만에 본다. 저게 윈도우 몇이었지 저게? seven이었나? 그치, seven이지 이거. 오, 소리 떠렁떠렁. 오랜만이야. 야, 이걸 이걸로 움직여가지고 보내줍시다. 동네 탐방 한번 해봅시다.
이쪽으로 뭐 한 이삼십 미터 가면은 식당 같은 거 있다 그랬거든요. 여기는 식당을 카페라고 불러요. 어, 여기는 음식 문화가 어떨까나? 케밥은 뭐 똑같네. 대충 케밥 같은 거 파나 보다. 케밥. 걸어서 삼 분 거리에 이십사 시간 마켓이 있습니다. 시간 걱정 없이 마켓에 올 수 있어가지고 괜찮은 것 같고. 케밥집인가 봐요. 뭔가 카드 결제가 될 만한 곳은 카드 available? No? 여기도 레스토랑. 어, 여기도 식당이 있는데 다 케밥이에요, 케밥. 주변 반경 한 이백 미터, 삼백 미터 돌아다녀 봤는데 카드 되는 곳이 없어요. 그냥 마트로 왔습니다. 샌드위치 뭐 이런 거나 먹어야겠다. 자, 바쿠에서 제대로 된 영상을 촬영하는 첫날인 것 같은데 제가 그동안 편집하면서 집에만 있었는데 한 일주일 만에 나오는 것 같아요. 오늘은 친구를 만나기로 해가지고 전화를 해보겠습니다. 여보세요? 네, 저 지금 메이든 타워 앞에 있어요. 아, 네, 알겠어요. 아니, 목소리가 되게 여성스러운데 막 엄청 애기애기한 말투예요. 제가 이 친구한테 좀 렌즈 맞추는 거 좀 도와달라고 했거든요. 원래 아셀이랑 맞추려고 했었는데 이것저것 복잡했었거든요. 카자흐스탄에서는 예약을 해야 된다느니 뭐니 해가지고. 요게 저 바쿠에 있는 구시가지 쪽에 있는 메이든 타워고, 이거 안에 들어가는 건 아마 입장료가 필요할 거예요. 어우, 저 멀리에 뭔가 랜드마크 같은 그 건물이 있거든요. 그거부터 보여드릴게요. 저게 아마 바쿠의 랜드마크 건물일 거고, 도시 느낌. 아, 안녕하세요. <laughs> 안녕하세요. 저는 존이라 그래요. 세종이라고 불러도 돼요.
세종이요.
네, 세종이 나나요? 뭐지? 해나? 해나, 해나. 해나는 영상이 안 나올 거예요. 아, 여기 도시 되게 예뻐요, 바쿠.
그래요?
중앙아시아에서 넘어왔는데 키르기즈스탄이랑 카자흐스탄을 돌아다녔는데 느낌이 비슷했단 말이에요? 근데 여기는 완전 달라요.
시티라고 하는 곳이에요.
아, 올드 구시가지.
네. 왜냐면 옛날부터 지금까지 똑같아요.
예. 아, 옛날 건물 그대로?
편한. 네네.
전화할 때 목소리는 뭔가 막 통통 튀는 그런 목소리였다가 갑자기 만나니까는 약간 소심해졌어요. <laughs> 목소리도 엄청 작아지고. 아, 환전부터 좀 어디 할 수 있을까요? 환전?
유명하세요?
저요?
네.
아, 그냥 아직 그렇게 많이 유명하진 않아요.
반드시.
아, 여기 배우래요, 배우.
네, 저 <laughs>
막 엄청 유명한가 봐요. 막 영상에 나와서 조심해야 된다고.
아니요.
뭐 아무도 못 알아보네. 어떻게 된 거예요? <laughs> 해나.
제가 중앙아시아들 두 군데밖에 안 가봤지만 물론 거기가 거기였단 말이에요. 그래서 이제 제가 우즈베키스탄을 안 간 이유도 어차피 비슷할 것 같아서 안 갔거든요. 근데 여기는 슥 보니까 유럽에 한 발짝 다가온 느낌이 확 드는 게 신기해요. 정말 신기하고, 카자흐스탄에 있을 때만 해도 그 아시아계 우리랑 비슷하게 생긴 얼굴들이 굉장히 많았어요. 길거리에. 그 카스피에 하나만 싹 넘어왔을 뿐인데 아시아계의 face를 볼 수가 없어요. 진짜 너무 신기해요. 저밖에 없어요. 왜냐면은 카작에서는 진짜 어딜 가든 다 볼 수 있었단 말이에요.
아,
어딜 가든. 그래서 카작에서는 사실 제가 카자흐스탄 사람인지 한국 사람인지 못 알아봤는데 여기서는 조금 더 어그로가 끌리는 게 아시안이 그렇게 흔하지가 않은 것 같아요.
근데 여기서도 보시는 사람들 모두 아제르바이잔 사람들 아니에요.
예. 아,
아라비아 사람들도 있고 러시안 사람들도 있고 터키 사람들도 많이 있고.
중앙아시아가 아시안과 슬라브 계열의 어떤 그런 조합이라면 여기는 뭔가 중동과 유럽의 조합 같은 느낌이 들어요. 사람들 외모가. 어, 여기 도시 이쁘다. 그리고 사...
오른쪽으로 가면 카페들 있고 그 다음에 지하로 들어가면 바다 나와요.
예. 카페. 바다요?
카스피안.
밑으로 가면 바다가 나와요?
그 다음에 사힐.
오, 특이하다.
근데 은행.
예, 예, 환전해야 돼. 제가 사는 동네에는 잘 안 받아요, 그 카드를 식당에서.
아하.
아, 광장이구나 여기. 아, exchange 있다. 여기 백 불만 먼저 해놔야겠다. 얼마 나왔지? 여기 돈은 이제 마낫이라고 부르는데 백 불 바꿨더니 백육십칠 마낫이 됐는데 뭐, 뭐 얼마 안 돼 보여. 여기 화폐가 일 마낫에 팔백 원 정도. 그 다음에 안경 그, 그 렌즈.
들어봐요.
여기는 왠지 카드 될 것 같은데? 제가 생각했던 것보다 사람이 많은 것 같아요. 금요일이라 그런가?
아니요. 원래는 여기 사람들 엄청 많거든요. 어, 이제 날씨가 좋아서 사람들 지금은 없을 것 같아요.
어. 아, 이거 없는 거예요?
네네.
아, 근데 뭔가 느낌이 좋다. 도시의 느낌이 좋아.
여기는 로컬.
다 알아들어요, 제가 하는 말?
네. 저는 한국인이에요.
에?
아제르바이잔 태어난 한국인이에요. 저는.
아제르바이잔에서 태어난 한국인.
한국에 가본 적 없는 한국인이에요.
안 가봤어요?
네.
비자가 잘 안 나오나?
너무 비싸서.
아, 비자가 좀 비싸요. 어, 어, 어.
네. 근데 올해 갈 거예요.
올해?
네.
올해 얼마 안 남았는데 한 두 달 남았네.
십이월에. <laughs>
십이월에 어디 서울 갈 거예요?
서울, 홍대, 제주도.
이런 노래 많이 나오더라고요. 여기 밑으로 가면 뭐 바다 나온다고요? 아, 렌즈부터 할까요? 근데 여기 막 예, 예약하고 막 그래야 돼요. 여기도? 그냥 가면 해주죠. 왜냐면은 문 닫을까봐 걱정돼요. 렌즈 괜찮아요? 이따 밤에 가면 되지.
여기는 한국 사람들 많아요? 아, 엄청 많아요 여기?
엄청 많아요. 네, 메이든 타워 앞에서 서른 명 한국인 어르신들 봤어요. <laughs> 네, 그, 네, 여행하러 오셨어요.
메이든타워 앞에서? 어르신들? 아, 단체.
네, 팀.
네, 단체 팀으로.
부산에서 오실 것 같아요. 부산 사투리가 나와서.
네.
<laughs> 다행이에요.
<laughs> 아, 사투리도 알아들어요? 어, 여기에는 뭐 케밥만 있는 것 같아요. 제가 아직 아제르바이잔 음식에 대해서 아직 잘 몰라서.
아제르바이잔의 양고기 아주 유명.
예. 아, 양고기.
냄새도 안 나고.
어허. 어허. 어? 저건 뭐야? 홍합?
미디라고 하면 한국어로 어떻게 하는지 모르겠어요.
미디어 하나.
그 레몬 즙을 짜서
어, 아제르바이잔의 길거리 음식.
이 악기 이름 물어보지 마세요. 저도 모르겠어요.
<laughs> 아, 뭔가 그냥 특이하다는 것만.
<laughs> 아직
여기도 뭐 이런저런 음악가들이 많네.
저는 여기에서 가이드를, 한국 가이드.
한국, 한국 사람들 여행 오면은 가이드 해주고.
네, 네.
으흠.
근데 이렇게 한 명 한 명 안 하고, 네, 어르신들 오셨으니까 아주 재밌어요.
단체 팀. 아, 재밌어요?
네, 어르신들 저를 너무 좋아하셔서.
잘 챙겨주겠네.
<laughs>
아, 그러니까 잘 챙겨주겠네. 막 이렇게 딸처럼.
네,
근데 아제르바이잔 사람들은 영어 좀 써요?
많지 않아요.
대학교에서 좀 배우죠?
대학교에서 선택할 수 있어요, 학생들.
네. 아, 안 배워도 돼요?
네, 네네.
필수는 아니구나.
꼭 배워야 돼요. 그런 거 아니고 마음대로.
음, 그러니까요. 선택. 그냥 옵션.
네.
어, 여기 아까 왔었던 곳인데? 아까 저쪽에 뭐 안경 있었던 것 같은데.
그럼 어떻게 할까요? 갈까요?
안경, 안경, 예, 렌즈.
이렇게.
어디? 여기 뭐 성벽이 있어요. 옛날 성이었나 보다. 이제 건물에 막 불 들어오기 시작한다.
방금 있는 것보다 여기를 훨씬 좋아요.
저쪽보다 여기를 더 좋아해요? 여기가 좀 더 올드한 느낌이 나네. 잘 꾸며놨고.
또 다른 느낌 아니니까 쿨하게.
음, 굴 가게?
쿨 하네?
아, 꿀, 꿀. 꿀 발음이 조금 힘들죠?
네, 힘들어요.
꿀, 꿀.
<laughs> 꿀, 꿀.
꾸, 꾸, 꾸 이렇게. 그렇죠. 잘했어요, 잘했어요. 무슨 냄새지?
케밥 냄새 맛있어요?
음, 케밥 냄새인가 이게? 여기 일주일 됐어요 지금.
일주일에서 뭐 했었어요?
아, 지금 그냥 편집만 하고 있어요 아직도. 회사로 출근해요?
저요?
네.
한국 회사.
한국 회사?
네.
한국 무슨 어떤 회사?
같은 회사에서 학원.
학원.
네.
한국어 가르쳐요?
지금 네, 올해부터 가르쳐요.
아, 한국어 가르치는 강사님이시구나.
저밖에 아제르바이잔 없어요.
아, 진짜로?
다들 한국인, <laughs> 한국인이에요.
개꿀빠네. <laughs>
예.
꿀빠네.
관광 회사니까 가이드도 하고 여러 여행사.
아, 관광회사? 여행사인가 보다, 여행사.
네.
으흠. 그러니까 아제르바이잔 할 때 그게 불이란 뜻이에요.
아젤은 불이에요. 네.
바이잔이 나라라는 뜻이고, 그래서 이제 아제르바이잔 불의 나라라고들 많이 부르죠. 예전에 여기서 기름이 엄청 많이 나왔었대요. 시추 작업을 하려면 한 이천 미터는 파야 그게 나오는데, 여기서는 막 한 백 미터 파고 들어갔는데 막 튀어나오고 그냥 콸콸콸콸이었대요, 예전에는. 그래가지고 어디 불 한번 붙으면 이제 꺼지지 않는 그런 불의 나라였다.
어.
지금은 이제 뭐 석유 시추를 워낙 많이 파제끼다 보니까 이제는 가스가 더 많이 나온다고 합니다. 맞아요?
맞습니다.
아, 슬쩍 해왔어요.
자주 오셨어요?
예.
살짝. <laughs> 아닌 것 같은데.
살짝 뭐 <laughs> 아, 요거 뭐 살짝 요 정도 그냥 간단하게. 담배 펴요?
저요?
예.
아니요.
안 펴요? 음.
저는 가수.
뭐야, 직업이 뭐야 도대체 진짜.
저는 예술대학교를 졸업해서 가수, 댄서, 배우.
예. 얼굴 나가면 안 되겠다?
아이?
이래서 안 되네. 여행사 직원에 가이드에 한국어 선생님에 가수, 배우, 거의 싸이급이야, 싸이. 싸이 연예인이란 노래 그런 게 나와요. 여기 한국인 단체팀. 그러니까 제가 렌즈 맞추러 가자고 한 거를 잠깐 오해가 있었어요. 못 알아들은 거야. 그래서 자꾸 막 여기 관광을 시켜주는 거예요. 저쪽 막 구 시가지 저쪽 탑에 올라갔다가 아, 여기 있잖아. 그래. 여기 조그만 안경샵이 하나 있어요. 되게 의외예요. 저도 이렇게 큰 도시에 안경 파는 곳이 저기 하나밖에 없어서. 근데 갔는데 렌즈를 맞출 때는 뭐 병원에 가서 이렇게 테스트를 해야 된다 뭐 말을 하니까 좀 당황스럽고, 일단은 뭐 급한 거 아니니까 나중에 뭐 하는 걸로.
피자 먹으면서 얘기도 많이 하고 다 먹고 나서는 카페 가가지고 더 많은 얘기를 나누고 했는데, 해나가 이때까지만 해도 영상에 나오는 걸 원치 않았기 때문에 촬영을 안 했거든요. 그래서 영상이 이렇게 마무리가 됩니다. 아제르바이잔에서 렌즈를 렌자 이런 식으로 발음을 한대요. 그래서 해나는 못 알아듣고 자꾸 저를 시내 관광을 시켜줬던 그런 하루였네요. 각자 서로 다른 생각을 하면서 시내를 그렇게 두세 바퀴 돌아다녔던 거죠. 지금 다시 보면 이해가 가는 장면들입니다.
여기 밑으로 가면 뭐 바다 나온다고요? 아, 렌즈부터 할까요? 근데 여기 막 예, 예약하고 막 그래야 돼요, 여기도? 그냥 가면 해주죠. 왜냐면은 문 닫을까봐 걱정돼요. 렌즈 괜찮아요? 이따 밤에 가면 되지.
산책하는
네, 산책하는 거. <laughs> 어, 여기 아까 왔었던 곳인데?
그럼 어떻게 할까요? 갈까요?
안경, 안경, 예, 렌즈. 어.
오케이, 오케이.
아, 해나는 이제 택시 타고 집에 갔고요. 저도 택시 기다리고 있는 중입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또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주말남.